말없이 날 지켜준 참 고마운 사람.
충길짱!
바라만 보고 있어도 그냥 좋은 사람.
충길짱!
개들처럼 내게 손 내밀던 참 따뜻한 사람.
충길짱!
이 순간처럼 영원히 너와 함께 해주오. 이리 오너라 나의 사랑아. 아, 둘도 없는 사랑아, 사랑 내 사랑 이리 오너라.
입춘대길 충길짱! 국민 오빠 충길짱! 사랑해요 충길짱! 충길짱!
한 송이 꽃과 같은 참 어여쁜 사랑. 사소한 선물 하나에 웃음 짓던 사랑. 비바람이 거세게 또 몰아쳐도 날 믿어준 사랑. 이 순간처럼 영원히 너와 함께 해주오.
나의 사랑아, 한없이 고운 사랑아.
아, 둘도 없는 사랑아, 사랑 내 사랑 이리 오너라. 이리 오너라 나의 사랑아, 한없이 고운 사랑아. 세상에 둘도 없는 사랑아, 사랑 내 사랑 이리 오너라. 내 사랑 이리 오너라. 사랑인 걸 사랑인 걸 지워봐도 사랑인 걸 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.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 보고픈 너의 사진을. 다 같이 한 번 더.
사랑인 걸 지워봐도 사랑인 걸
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.
기억하고 원하는 걸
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. 오늘도 사랑을 다 같이.
그럼 이제 여러분 돌아가실 시간입니다. 공연이 너무 길어진 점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면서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20년 동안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20년, 30년, 40년, 100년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들려드리는 춘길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조심히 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